자, 히데리그 십육 강이죠. 버섯정원에서 십육 강 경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이는 진영에 여로 선수죠. 여로 선수, 아, FalCon 선수네요. 네, 골드죠. 아, 파랑색 테란이네요. 그리고 다섯 시 방향이죠. 네, 요로 선수입니다. 어, 다이아인데, 다이아였죠? 아까? 이거, 이거, 이거 안 하셨네요? 안 하셔서 다이아 표시가 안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뭐 어쨌든 경기가 지금 막 시작이 됐고요. 어, 테저전 처음 나오는 경기죠. 테저전. 자, 일단은 뭐 대군주 열심히 보내주고 있고, 일단은 서로서로 뭐 나이 얘기하면서 그냥 뭐 사적인 얘기를 해 나가고 있네요. 자, 뭐 일단은 뭐 대군주 뽑아주면서 일벌레 뽑아주고 있고, 무난하게 앞마당을 뭐 더블로 가져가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은 일벌레 정찰 가주는 거 좋고요. 자, 대군주가 일단은 앞마당 방향 쪽으로 가고 있는 듯한 경로로 가주고 있고, FalCon 선수는 가스가 십일 병영 십일 가스 뭐죠 이거? 어, 뭐 약간 보급고가 늦었나? 뭐 어쨌든 간에. 그러면서 여러 선수는 일단은 예, 앞마당을 그렇죠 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단 일벌레로 정찰을 했고요. 아, 사신 오겠구나 생각할 거예요. 예, 뭐 삼, 사신까지도 여차하면은 출발해 줄 수 있는 빌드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산란못 일단 올려주고 또 일벌레 뽑아주면서 인구수를 늘리기 위해 대군주를 뽑을 것 같고요. 일단 건설 로봇이 계속 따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일단은 사신 한 기 눌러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궤도사령부 잘 가고 있고 열심히 건설 로봇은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물을 계속해서 모아나가고 있고, 지금 가스 오십이 됐는데도 사신을 안 눌렀으면은 그냥 더블을 가져갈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사신의 경로가 대부분 이제 저그 쪽 본진이나 앞마당 쪽으로 이렇게 찍혀 있는데, 이러면 사신이 나오자마자 대기를 탈 수밖에 없는데 뭐 어쨌든 바로 빼줬네요. 자, 일단 사백 원이 됐고요. 군수공장인가요? 설마? 아, 앞마당이네요. 자, 일단 사신 계속해서 출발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 전에 일단 저글링 일단은 내기가 거의 나오는 실정이에요. 네. 사실 뭐 별다른 피해를 입히기에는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글링이 나름 빨라요. 많이 빨라요.
자, 저글링 바꿔주면서 계속해서 점막 안에서만 사신을 따라가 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사신 이후에 이제 반응로 달아주면서 일단 무난하게 군수공장 올려주면서 예, 화염차 준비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보 일단은 제거 잘 해줬고요. 그 이후에 일단은 저글링 발업이 상당히 좀 빠르게 시전하면서 가스는 한 기만 일단 먹어주면서 이거 나중에 이제 맹독충을 조금 더 원활하게 또는 바퀴를 조금 더 원활하게 뽑기 위해서 한 기를 넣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FalCon 선수는 뭐 그냥 무난하게 뭐 건설로보 찍고 있고 앞마당 가져가면서 저 스왑 준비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되게 패기가 있네요. 테란인들이 대부분 좀 앞마당을 이렇게 가져가는 모습은 굉장히 좀 패기 있는 모습이죠. 저그 선수들이 저글링을 좀 많이 뽑는 선수들이면은 솔직히 지금 이거 벌써 취소했을 거예요. 완성이 됐다 하더라도 앞마당을 먹기는 상당히 좀 부담스럽죠. 자, 그러면서 일단은 병영을 추가를 해주고 있습니다. 삼 병영 추가해주면서 그러면서 뒤늦게 우주공항까지 테크를 올려주고 있고요. 아직 지금 육 분대 다 돼가고 있는데 요로 선수가 아직 트리플 생각이 없습니다. 상당히 좀 늦어요, 트리플이. 일단은 저글링 한타를 좀 뽑을 수도 있겠다 싶, 싶네요. 화염차를 저글링으로 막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일단 그리고 대군주를 일단은 모든 테크 트리를 확인을 해 주었고요. 이제 이거에 대한 대응을 해 나가야죠. 자, 일단은 그래서 저글링 여덟 개 일단 눌러준 모습이고 대군주가 막혀있지는 않습니다. 네, 대군주가 막혀있진 않고 일단 저글링 여덟 개 정도만 더 눌러준 상태에서 일벌레를 찍어주는 모습입니다. 일단 저글링 돌리고 있고요. 아마도 화염차가 나갔을 때 빈집으로 들어가겠다. 그리고 나오는 이 여덟 개의 저글링은 아, 저글링 이미 나왔나요? 뭐 따로 수비를 하겠다. 아, 여기 다 있네요, 그냥. 지금 화염차가 나오기만을 아마 이 대군주로 계속해서 미니맵을 보고 있을 거예요. 그러고 여기에 일단은 저글링 하나씩 하나씩 보유를 하면서, 어, 시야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슬금슬금 나가면은 뭐 나갈 수 있겠지만 그렇게 안 나가겠죠? 자, 일단은 화염차 나가고요. 지금 이제 시야에 들어왔죠? 자, 그러면은 저글링이 빈집을 간다거나, 그쵸? 빈집 가고 여왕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아, 지게로봇 잡아줘도 엄청난 피해고요. 지게로봇 잡혔고요. 결국 사령부 띄워졌습니다. 자, 지금 화염차가 돌아오든지 가야 되는지 이런 판단을 해야 되는데 화염차가 네 개는 있을 줄 알았는데 세 개밖에 없네요. 강물 좀 남고 있는 FalCon 선수입니다. 계속해서 화염차를 찍어주고 팔화염차 이 정도 준비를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어차피 상대 이제서야 바퀴를 눌러주고 있고.
조금 많이 아쉬운 플레이입니다, 지금. 자, 그러면서 일단 둥지탑 올라가지고 있고요. 진짜 바퀴는 소수만 뽑았어요. 딱 화염차 맞기 좋을 만큼. 상대방 어차피 화염차 숫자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바퀴를 더 이상 안 누르는 거 굉장히 좋죠. 그러면서 자신의 이제 트리플 좀 있으면 완성이 되고요. 이제서야 반응로가 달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의료선도 이제 준비가 될 것 같고, 지금 어차피 바이킹 나온 거 얘네 대군주 끊어주는 용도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어택으로 이렇게 막 찍어놓으면은 지가 알아서 죽, 죽이기 때문에 바이킹 그냥 신경 안 쓰고, 뭐 뮤탈 나오기 전까지는 대군주 많이 잡아줘야죠. 그러려고 뽑은 원바이킹이니까요. 자, 그러면서 지금 요로 선수 일벌레 충원 빠듯하게 계속해서 눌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야 해병을 꾸준히 눌러주면서 자극제 업그레이드도 돌아가고 있고요. 자, 아직까지 뭐 충격탄 업그레이드 안 돌아가는 거 보니까 불고모 뽑을 생각이 일단 없어요. 삼 개에 그러면 어느 정도 자신이 있다는 건데 경기력 한번 봐봐야 알 수 있겠고, 자, 둥지탑도 이제 완성이 됐고요. 바로 원신고리도 눌러주면은 좋겠죠. 누를 가스는 있어요. 자, 일벌레 한 타이밍만 더 누르면은 최적화 끝납니다. 테란이 근데 그 전에 지금 아무런 푸시나 견제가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생각외로 또 돈도 없고요. 그만큼 일꾼을 지금 제대로 못 뽑아줬어요. 일꾼 숫자가 지금 두 배 이상이 나고 있기 때문에 일꾼 너무 못 뽑았죠. 그래서 지금 뭐 건물은 이렇게 삼병영 짓고 군수공장에 우주공원까지 지어는 놨지만 뒤가 없습니다. 뽑아낼 수는 있는데 뒤가 없어요. 막히면 지지를 치고 나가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가시 촉수를 트리플로 옮겼나요? 본진으로, 아, 본진으로 옮겼고, 일단 지금 뮤탈이 나오는 실정이죠. 뮤탈이 계속해서 지금 일곱 기? 일곱 기인가요? 일곱 기, 일단 일곱 기 나온 상태고, 그러면서 일단은 나와있는 저글링 맹독충 만들어주면서 플레이를 해가고 있고, 일단은 공일업을 눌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상도 공일업과 방일업 눌러주고 있고, 일단은 바이킹 제거. 자, 일단은 지뢰를 보고 일단은 살짝 빠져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일단 점막은 진짜 잘 늘려주고 있어요. 요로 선수가 잘 늘려주고 있죠. 대군주, 그러면서 아, 커터, 아, 트리플 지역 쪽에 이 미리 저글링과 대군주로 일단은 내리지도 못하게 해놓은 모습이고, 여기서 뮤-, 뮤탈이 해병을 진짜 잘 끊어주고요. 바이킹도 잘 끊어줬고, 여차하면 기술실까지 깨버릴 수 있습니다. 반응이 없네요. 왜 반응이 없죠? 아, 지금 앞마당에 있던 해병이 진작에 좀 올라왔더라면은 지금 이렇게 병력이 다 잡히진 않았을 것 같은데, 지금 요로 선수는 굉장히 배를 잘 불리고 있는 반면에 FalCon 선수는 아직도 너무너무나 가난합니다. 자, 일단은 둥지탑 공일업이 돌아가고 있는데 아직 완성이 안 됐고요. 원신고리도 이제 좀 있으면 완성이 되고요.
자, 화염차를 일단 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만, 아, 일꾼을 이거 하나 잡았네요. 하나. 자, 그러면서 계속 뮤탈 돌아다니고 있고요. 이거 뮤탈만도 막기가 버겁습니다. 지상병력이 없다 쳐도. 지상병력 없이 뮤탈만 막는 것도 버거운데, 맹독충, 저글링, 바퀴도 뭐 소수 있긴 하고요. 막아내기가 힘들죠. 지금 요로 선수 그냥 트리플에서 그냥 쥐어 짜내서 뭐 뮤탈이 이렇게 본진으로 들어가고 지상병력이 앞마당으로 그냥 밀고 들어가면은 그냥 경기를 잡아낼 수 있네요. 그러면서 지금 쿼터블 일단은 가져가고 있습니다. 뮤탈 일단은 한번 모일 때까지 일단 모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일단은 들어가네요. 자, 일단은 지뢰 한 대 맞았고요. 지뢰 점사해줄 수도 있긴 한데 그냥 빼네요. 안전하게 플레이하겠다. 그냥 무리해서 병력 잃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요로입니다. 자, FalCon 선수는 지금 굉장히 가난하죠. 일꾼만, 일꾼을 너무 못 뽑아요. 지금도 솔직히 일꾼 뽑고 있어야 되는데 일꾼 안 뽑고 있습니다. 즉 요로 선수는 계속해서 그냥 인구수만 뚫어놓은 상태에서 테크만 올려주고 있고요. 가면구덩이까지 테크를 타고 있고 그냥 게임을 즐기고 있네요. 솔직히 지금 들어가도 끝나는 분위기인데 그냥 게임을 열심히 즐기고만 있어요. 자, 지뢰 맞았고요. 지뢰 제거해주고요. 아, 지뢰 또 있었네요. 자, 일단은 지뢰만 점사를 해주고 있고, 자, 열받은 나머지 FalCon 선수는 일단은 그 뭐냐, 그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포탑 도배. 그러면서 지금 뭐냐, 점막 종양이 열심히 번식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결국 상대방 앞마당 정도까지 올라오게 됐고요. 점막이 점점 퍼집니다. 점막. 아, 벙커 있는 데까지 미친이죠. 뭘까 하고 왜 점막이 여기까지 왔지 싶을 거예요 지금. 와, 미치죠 이러면. 점막만 깔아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백이 쌓였기 때문에 이거 한번 들어갈 때쯤 됐습니다. 아, 병력이 징그럽게 많아요. 자, 지뢰쿨 한번 빼주고 맹독충 들어가고요.
아, 제거가 됩니다. 모든 해병의 병력들이 제거가 되고 지상병력 삭제되고요. 혐오스러울 정도네요 지금. 자, 맹독충이 아, 지뢰 지지가 나왔네요. 자, 이렇게 요로 선수가 팔 강에 진출하게 됐습니다.